자, 오늘 요걸 마지막 문제로 할게요. 알겠죠? 오늘 마지막 문제예요. 자, 오늘도 그림과 같이 좌표평면 위에 또 뭐 그래 y는 2분의 1x라는 요런 직선이 또 있대요. 그리고 마이너스 x 요런 직선이 있대요. 그럴 때 삐뚤어졌으니까 지우고, 자, 8,4라는 요 좌표가 출발이에요. 출발. 자, 얘는 8,4라는 좌표인데 여기서 출발해서 어떻게 하래? 일단은 x축이 평행한 직선을 쫙 그어서 얘랑 만나는 점을 A2로 잡고요. 또 쫙 내려서 A3로 잡고 또 쫙 가서 A4로 잡는데요. 그렇죠? 이렇게 또 무한 반복을 하겠다라는 겁니다. 그러면 그랬을 때 급수. 그럼 이 길이가 지금 의미하는 게 뭐니? 이 길이 플러스 이 길이 플러스 이 길이 플러스 이거 하라는 얘기네. 그렇죠? 이것도 왠지 등비수열이 아닐까라는 기대감을 가져보는데 가져봅시다. 그런데 여기서는 말이지 얘가 등비수열이 안 나올 것 같은 게 왜 그러니? 지금 잘 쳐다보면 야, 이 길이랑 이 길이가 같지 않겠니?
네.
같겠죠?
네.
그 눈으로만 봐도 같잖아. 이게 지금 y는 마이너스 x거든? 이렇게 흘러가는 게. 그쵸? 그러면은 일단은 여기서는 지금 길이가 같으니까 등비수열이 안 나올 것 같아요. 근데 다만 여기서 1로 넘어가는 순간과 또 여기서 1로 넘어가는 순간은 그 b가 같겠죠? 맞아요? 눈으로만 자꾸 보지 말고 <laughs> 직접 계산해 봅시다. 자, 그럼 내가 식을 어떻게 쓸 거냐면 잘 봐요. 여기의 길이를 일단 구해봅시다. 이 좌표가 지금 마사 콤마 4가 나올 게 분명하지요. 그래서 일단 이 길이는 12가 등장을 했습니다. 보입니까? 그렇죠? 그리고 요 길이가 뭐가 나왔어요? 요 길이는 이 길이가 지금 4인 거 보여요? 요 길이 얼마게? 요 좌표로 보면 되죠. 얘는 x좌표가 마사니까 마사 콤마? 마사 콤마 얼마냐? 마이죠? 맞아요? 아, 잠깐만. 맞잖아. 2분의 1x 여기다 넣어야 되니까. 그렇죠? 그럼 이 길이가 지금 2니까 아, 요 두 번째 길이는 6이 지금 나왔죠? 됩니까? 6이 나왔고 그럼 이 길이는 요 좌표를 또 구해보면 지금 요 y좌표가 마이니까 분명히 2, 마이가 될 거예요. 됩니까? 그럼 요 길이는 또 아까처럼 6이 나오죠? 문제가 생기는 거지. 아씨, 나 이거 등비수열인 줄 알았더니 이거 반띵이 됐는데 그 다음에 반띵이 안 되고 같은 값이 등장을 했어요. 그렇죠? 그 다음에는 요 좌표를 또 구해보니까 이것도 완전 지금 개삽질 중이지. 그죠? 구해보니까 지금 x좌표가 똑같이 2여야 되는데 2, 얼마인지를 봤더니 2,1이에요. 그죠? 그럼 이 길이가 지금 3 나오죠?
됩니까? 그러면 여기서 6에서 또 3으로 반띵 됐죠? 그지? 또 그 다음 놈 구해보면 이거 또 3 나오지? 그럼 이런 느낌인데? 12 플러스 6 플러스 6 플러스 3 플러스 3 플러스 2분의 3 플러스 2분의 3 이런 느낌 아니겠어요? 맞습니까? 자, 그 얘기는 뭐예요? 두 개씩 이렇게 묶었을 때 지금 공비가 2분의 1이 뜨고 있는 거 보입니까? 맞습니까? 이런 식으로 흘러가는 수열이다라는 거예요. 내가 이렇게 숫자를 몇 개를 쫙 적어보니까 삽질을 해서 규칙성을 눈으로 바라봤다라는 거죠. 그럼 난 이렇게 할 겁니다. 나는 그냥 이 덩어리들 있죠? 이 덩어리들을 하나의 수열로 바라볼게요. 그러면 초항이 얼마? 12. 공비가 2분의 1이다 라고 생각하고 마지막에 12만 딱 더해주면 될 거 아니에요. 얘는 규칙성에 벗어나 있으니까. 그렇죠? 이렇게 쓸게요. 초항이 12. 아, 그래. 앞에다 12 일단 미리 더 넣었죠. 까먹기 전에. 그렇죠? 더해놓고 초항이 12고 공비가 2분의 1이니까 1-2분의 1에 1-0으로 달릴 놈. 되죠? 그럼 이 값이 얼마예요? 맞아? 24죠? 그죠? 정답이 36. 맞냐? 맞지? 됩니까? 자, 이렇게 삽질을 통해서 규칙성을 눈으로 봐라 라는 거예요. 그러면 어떻게든 초항과 공비를 잡아가지고 무한등비급수 요 공식에 따라서 얘가 이제 맞는 공식인 거지. 얘 공식에 의해서 문제가 항상 풀리게끔 나온다라는 겁니다. 알겠죠? 여기까지.